올해도 어김없이 대물주님이신 러브라이브 션샤인과의 콜라보 유니폼이 발매되었습니다.
짜잔.
짜잔.
야호.
야, 최호빵.
어, 벌써 세 번째 콜라보 유니폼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사- 정말 좋으신 분들입니다. 돈을 주잖아요.
어, 그치. 돈 주면 좋은 분들이지.
얼마나 좋은, 얼마나 좋은 사람이에요.
저는
돈 주면 착한 사람이라니까?
그치. 여러분들도 저희에게 착한 분, 사람이 되어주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여러분께 항상 열려 있습니다.
줘. 줘.
오,
아무튼, 아무튼.
네, 뭐, 일단, 유, 유니폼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거, 이런 거라도 해야 돼요. 할 게 없어요.
음.
그래요.
네, 일단 저 옷을 보시면 이제 파란색 저게 필드 키트이고 오른쪽 저게 키퍼 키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옷을 보면은 저기 이제 흰색 삼각형 무늬가 있죠.
그쵸?
저게 이제 누-, 예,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저게 이제 또 누마즈에서 야무지게 보이는 후지산을 표현을 했다고 하고요.
오, 어, 그렇구나.
아, 저게 후지산인 건가요? 오,
마, 말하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싶긴 하네.
그러니까 나도 <laughs> 설명을 보면서 이게 뭔 소리야 했는데 이게 사진하고 같이 보니까 알겠더라고.
음.
신주카현에서 보이는 후지산이다.
예, 아, 또 살짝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제 소매라, 소매하고 옷에 이제 핑크색 A자 라인이 보이실 거예요.
아, 핑크야?
아, 네, 보입니다. 저 빨간색인지 보라색인데 이 빨간색인 줄 알았는데.
예, 아, 이제, 어, 러브라이브 시리즈를 형상화한 핑크 라인이고요.
아, 그 로고의 그 핑크색 그거.
이제 러브라이브 로고가 핑크색이니까. 어, 그러고 이제 저거를 A자로 표기한 게 이제 아술클라로 누마즈의 A와 이제 러브라이브 선샤인, 어, 뭐야, 해리키엘 선생님께서 <laughs> 돈을 주셨다.
자, 잠깐 정지. 해리킬 선생님께서 신데스라고 세 글자 적어주시면서 백육 엔을 후원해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키버지의 은혜는 말할 줄을 몰라.
감사합니다.
역시 기버지시요.
키버지 음해론자 한마디 하시죠.
오늘은 기버지 인정합니다, 오늘은.
그래. 내일도 모레도 인정하렴.
리얼.
아니야, 그건 좀 봐서 좀 더 호연해주면은.
다음 방송 <laughs> 여기서 추가 국어를 하네.
그걸 해버리네.
이렇게 해야지.
그래요.
그래요?
아, 아무튼 그렇고요. 어, 또, 또 러브라이브 선샤인에 이제 나오는 그룹 이름이 아쿠아거든요.
음.
이제 그거도 A로 시작하니까 이제 아술클라로 누마즈와 아쿠아의 A 해서 현지의 자부심이다
음.
오,
를 뜻하고요.
또 그 자세히 보시면은 하늘색 라인이 있어요. 그 후지산 옆에 있는 그 하늘색 라인.
아, 그, 보인다, 보인다.
네, 저게 이제 아쿠아의
뭐 이거 나만 안 보여? 매직아이로 해야 보이는 뭐 그런 거야?
네.
뭐 대충 그런 겁니다.
근데 좀 자세, 근데 좀 자세히 봐야 돼요.
좀 자세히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저 하늘색 라인이 있는데 저게 이제 아쿠아의 이미지 컬러의 하늘색이거든요.
어,
이제 보면은 빅토리의 V자라고 V자를 표현을 해서 어 뭐 영혼으로 싸워서 승리를 거머쥐다 뭐 이런 뜻을 표현하고자 했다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클럽과 그러니까 전체적인 의미는 그래서 클럽과 서포터를 넘어서 누마즈시 전체가 그 하나 돼서 제이투 승격이라는 모두와 일어, 일어나가는 이야기를 표현하고 싶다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의미는 많이 들어갔다.
뭐 의미는 원래 <laughs> 끼워 붙이면 많긴 해.
근데 올해 게 유난히 좀 더 많아 보이는 느낌. 약간 좀 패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어, 근데 확실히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 지금 제이투 승격을 할 수 있는 목전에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어, 약간 영끌하는 것 같아.
이럴 때 끌어 끌어 당겨야지.
우승한 시즌에 기, 아니 승격한 시즌에 기념 유니폼? 이건 프리미엄 플러스 프리미엄이거든.
그치.
약간 리그 우승 기념 유니폼 그런 거 생각해보면 시즌 유니폼 생각하면 바로 지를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어, 유니폼, 콜라보 유니폼 발표를 했다면 유니폼 입는 날이 또 있어야겠죠?
그렇죠?
그쵸?
언제인가요?
네.
보통 이런 거 한 경기 입고 팽 아니냐?
무려, 그치. 근데 이번은 다르더라고.
아니?
무려 세 경기나 입어.
이 경기?
아니?
뭐,
아니, 무려 세 경기나 입는다고?
심지어 그 안에 러브라이브 더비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쩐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쩐주님인, 쩐주님한테 잘해야지.
아이, 쩌쭈님한테 보여드려야지. 어, 그렇습니다. 일단 시월 십삼일 카마타바레 사누키전 홈경기 때 처음으로 이제 입고요. 요날 이제 러브라이브 성우 두 분이 오십니다.
오,
누가 오는지는 결정 안 됐나요?
아, 그 성우 성최미 성우계 최대 미녀 아이다 리카코 씨하고 그 스즈키 아이나 님 두 분 이렇게 오십니다.
오,
개그 유닛으로 오네요.
어쩌다 보니까 조합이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러고, 어, 시월 이십이일 츠에겐 카나자와 전 어웨이 경기인데도 저걸 입더라고요.
음, 그때는 러브라이브 더비.
아, 더비니까?
그때는 이제 러브라이브 더비. 어.
이쯤 되면은 가나다도 러브라이브 기념 유니폼 하나 내야 되는 거 아니냐?
냈어.
그러니까. 아,
그때도 한번, 아, 냈나 이니?
어, 있어.
네? 나를 왜 몰랐지?
아, 어, 어, 맞아. 있어, 있어.
쟤네 그 한국 산리오 유니폼처럼 그 마킹도 전용으로 나와 있고 그래.
음, 음, 어, 그럼 그때 입으려나? 가나자와도? 약간 러브라이브 더비 하면은?
글쎄, 그러지 않을까?
같이 입을지 않을까? 내가 근데 <laughs> 저 팀은 팔로우를 안 해서 모르겠어.
음.
시리즈가 달라가지고.
그래요.
그래도 한 번 하겠죠. 러브라이브 더비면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 경기도 이제 누마즈를 응원하러 성우 두 분이 참가를 하시고요. 최근에 내한하신 사이토 슈카님하고 우리한텐 파워레인저로 익숙할라나? 익숙할 코미 아이리사님 두 분 이렇게 오십니다.
예.
그래요.
어, 그러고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나가노 파루세이루 전에도 유니폼을 입는데 성우분들 참가 소식은 없고요.
음.
음.
혹시 궁금할 사람이 있을까 해서 유니폼 구매 방법도 일단 찾아오긴 했습니다.
어, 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일단 유니폼 구매는 제이리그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누마즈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팔월 칠일 수요일 열두 시부터 팔월 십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Preorder 형식으로 진행되는 건가?
기간 한정, 기간 한정 preorder.
preorder지? 음. 야, 이거면 프리, 프리미엄 곱하기 프리미엄 곱하기 프리미엄이네.
음.
그치. 하지만 시월 중 발송 예정이고요.
저런.
이런.
그리고 풀 마킹 시 최소 이만 이천 엔에서 이만 삼천칠십 엔까지 뜁니다.
거기다가 관세도 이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물론 직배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배송비와 관세가 붙겠죠?
그쵸?
그렇다면, 어, 예상, 예상 구매 금액은 이만 칠천 엔 정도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그게 또, 네.
어, 생각보단 싸네.
그때 엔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최소한 이십오만 원? 진짜 엔화 떨어져도 이십오만 원 그 정도? 언저리지 않을까.
그래요.
물론 저는 패싱 예정입니다.
네, 작년 게 있으니까.
작년 게 나는 더 이쁘기도 하고,
음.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게 제일 예뻤던 것 같아.
음, 그것도 이뻤지.
그, 그 좀 진한 그 남색 그 계열? 그거 얘기하는 건가?
그냥 빛만 이렇게 아홉 줄기 있었던 거.
응, 응.
음, 그거.
아, 맞아, 맞아. 그것도 이뻤어.
나도 작, 나도 작년 게 이뻤던 것 같아. 작년 거는 그래도 약간 일삼오 느낌 났다면 올해 거는 좀 패턴이 좀 많아가지고 일상복까지 입기에는 조금 부담이지 않을까.
그 어느 쪽도 일상복으로는 힘들어요.